내가 꿨던 꿈 중에 하나는 무너진 성 같은 곳에서 금발님이 커다란 괴물과 맞서 싸우고 있었어.
오!
상대가 몇 번이나 덤벼들었지만 금발님은 아주 여유롭게 공격을 막았어.
금발 강하구나!
마지막엔 크게 격돌했는데 금발님의 필살기로 괴물을 날려버리고 큰 승리를 거뒀지.
필살기 완전 멋져!
대체 어떤 세계야?
혼돈의 카오스입니다요.
얘들아, 알아듣게 설명 못해서 미안해.
다른 꿈은?
뭐가 있었지? 아, 다른 꿈에서는 왕궁 같은 곳에서 금발님은 왕처럼 위엄 있게 앉아있고, 그리고 옆에 은발머리 남자가 서 있었어.
왕궁의 왕이라!
곧이어 음악 소리가 들려오고 두 사람은 춤을 추기 시작했지.
근사해라!
처음엔 질색하면서 싫어하더니 마지막엔 아주 신나게 춤을 췄어.
이번엔 춤이야?
점점 더 알 수가 없게 됐는걸.